아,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공식 명칭을 아, 코로나 일구로 정함에 따라 아, 제주엠비씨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코로나 일구로 칭하기로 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예, 코로나 일구 확산에 제주를 찾는 관광객이 절반 수준으로 반토막 났습니다. 여행업체 한 곳이 폐업을 하는 등 관광업계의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관광객으로 북적여야 할 호텔 로비가 한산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예약이 줄줄이 취소되면서 현재 객실 가동률은 이십 퍼센트에 그칩니다. 투숙객이 급감하자 조식 뷔페 식당 운영을 아예 중단했습니다. 신규 예약까지 뜸해지자 지난주부터는 무급 휴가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 출근을 안 시키고 반반 로테이션으로 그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아, 잠정적으로 어, 어느 정도 원상복귀될 때까지 식당도 좀 클로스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여행업계도 한파를 맞았습니다. 국내 관광상품을 판매하던 한 여행사는 결국 지난 칠 일 문을 닫았습니다. 제살깎기 경쟁에 어려움을 겪다 코로나 위기를 버티지 못하고 폐업한 겁니다. 다른 여행사들도 사실상 개점 휴업 중인 상황. 지난 일 일부터 열흘간 제주를 찾은 관광객은 이십만 칠천여 명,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급기야 제주도가 관광객 유치를 위해 한라산 탐방 예약제를 시행 십이 일 만에 한시적으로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까지 스포츠와 문화 행사들이 줄줄이 취소 예정이어서 관광객 감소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관광업계는 지역 축제 등을 예정대로 치를 수 있도록 건의할 계획입니다.
청정지역이라는 그러한 홍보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특히 이제 앞으로 예정돼 있는 대규모 축제라든지 행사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예정대로 진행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가 장기화될 경우 관광업계는 물론 일 차 산업과 유통까지 도미노처럼 피해가 확산될 수 있어 제주 경제 전반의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NEWS 박주연입니다.